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떡선물 세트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리타방앗간 떡국떡 선물 세트입니다. 가볍게 선물하기 좋은 떡 선물 세트로 순살과 어색 떡국떡으로 구성되어 있고 설에 선물하기 좋으며 대량 주문 시 할인 제공됩니다. 사 위는 한마음떡집 오메기 떡 선물 세트입니다. 오메기 떡 선물 세트로 다섯 가지 맛 즐길 수 있고 포장 상태 고급스러우며 개별 포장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삼 위는 화과자 찹쌀떡 선물 세트입니다. 떡 자체가 예쁜 떡 선물 세트로 개별 포장되어 있고 달콤하니 맛있으며 포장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위는 조현제떡연구소 궁중영양 떡세트입니다. 풍성한 구성이 떡 선물 세트로 포장 상태 고급스럽고 여러가지 떡 즐길 수 있으며 쫀득하고 맛있는 제품입니다. 일 위는 떡편 감사세트 이 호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떡 선물 세트로 포장 상태 실용적이고 일곱 종의 여러가지 떡 즐길 수 있고 일반적으로 선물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